TV리포트 등호 이지민 기자, 배우 박소담이 시상식 MC로 활약했다. 지난 10일 박소담의 소속사인 아티스트 컴퍼니 유튜브 채널에 박소담의 첫 브이로그 세 번째 영상이 업로드됐다. 영상 속 박소담은 제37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1장차 태국의 경기장을 찾았다. 리허설도 꼼꼼히 소화하고 내내 대본에서 눈을 떼지 않는 모습이 시선을 모았다. 순백의 드레스로 갈아입은 박소담의 자태 또한 감탄을 자아냈다. 좀 화사하면서도 한눈에 아, 소담이가 저기 있구나 알 수 있게 입었다며 의상에 만족하는 웃음을 지었다. 지난해 투병했던 박소담은 작년 이 시간을 생각하면 기쁘다. 작년에는 집에서 보고 있었는데 오늘 제가 여기 직접 와서 여러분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기대되고 떨리기도 하지만 떨린 것보다 기쁜 게 더 크다고 완쾌 후 소감을 전했다. 박소담이 뉴진스 팬임을 밝혀 또 한 번 이목을 집중시켰다. 박소담은 뉴진스 너무 예뻐요. 노래 듣느라고 귀 호강도 했다. 같이 못 뛰어나가서 한이다. 뉴진스 분들을 청룡영화제 때 가까이서 보고 오늘은 좀 멀리서 봤다. 항상 응원하겠다며 팬심을 드러냈다. 이지민 기자 JSG 1077 naver.com 사진 등호 아티스트 컴퍼니 유튜브 채널 캡처.